색칠한 부분 ABC 넓이를 구하래. ABC 넓이 구하려면 ABC가 뭔지부터 파악하라 그랬지.
네.
ABC 뭐야? 삼각형 넓이 구하라 그랬지.
삼각형.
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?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아니야?
예.
그럼 밑변 BC지. 높이는 A부터 여기까지죠.
네.
B, C 구하려면 뭐 알아야 돼? B좌표 알고 C좌표 알아야 되지 않아? B좌표, C좌표가 뭐야?
X.
X절편이죠. 누구의? 얘 X절편이지. 얘 가 안 가? 그럼 마이너스 다 곱해버리면 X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2x고 마8은 0이지. 얘 2, 4, 8이지. 얘 마이너스 얘 플러스지. 맞아 안 맞아? 그럼 얘는 얼마라는 거야? 4고 얘는 마 2라는 얘기네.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? 여기까지 이해 갔어? 높이 알아야 되잖아. 높이 하려면 뭐 알아야 돼? 꼭지점 좌표 알아야 되겠지. 그럼 이 새끼 표준형으로 고치면 되겠지.
네.
고치는 거 할 수 있잖아.
네.
근데 난 싫어. 그래서 뭘 할 거냐? 거리 얼마야?
6,
6이죠. 반대가면 얼마?
3.
3이죠. 여기서 3 하면 얼마? 1이지.
네.
X가 1일 때 y값 얼마야? 1로 봐. 마요. 그러면 1이죠.
오,
9죠. 얘 9지.
오,
오, 이런 게 나와야 되죠. 안 나오니까 나 혼자 하지 마. 어? 이해 가 안 가?
오.
이렇게도 할 수 있어야지. 설마 내가 지금 뭐 했는지 모르, 아, 그럴 수도 있겠. 내가 뭐 했는지조차도 모르고 있는 거야, 혹시 지금?
아니요.
알고 있어?
네.
이 점 좌표를 구해야지만, 특히 y 좌표를 구해야지만 높이를 알 수 있는 거 아니냐. 근데 꼭 굳이 꼭 표준형으로 접근해야 돼? 난 그러고 싶지 않다고. 왜 다 할 줄 아니까 다르게 한번 해보겠다고. 이런 챌린지한 그런 마인드를 좀 갖고 이 문제를 갖다가 접근하시라고요. 챌린저가 도전 아니야? 아씨, 아니면 쪽팔린데. 맞아?
아니에요.
너 영어 못하잖아. 맞아 안 맞아? 맞아? 아, 다행이네. 아니, 혼자 알아듣고 혼자 웃더라고. 뭔 말인지 이해가 안 가? 이해가?
<laughs>
왜 콩글리시야 이 새끼야.